안녕하십니까, 최진입니다. 어, 여러분, 이번 대선에서 어, 제삼지대 중도신당이 성공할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과거 어느 때보다 매우 높다, 아주 높다고 저는 봅니다. 뭐 김종인 전 위원장 같은 경우는 뭐 제삼지대는 없다 이 얘기를 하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어, 대선에서는 엄청난 자금과 조직이 필요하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아, 이번 대선에서는요, 과거에는 볼 수 없었던 초유의 에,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 첫 번째가 아직 이렇다 할 여야 후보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어, 민주당 친문 주류를 대변하는 후보가 누가 있습니까? 이재명입니까? 이낙연입니까? 정세균입니까? 그럼 김경수나 조국, 유시민 이런 친문들의 주류 대선 주자들이 사실상 어려워진 상황인 거죠, 지금은. 그리고 이제 그 틈에 추미애라든 임종석, 이광재 이런 사람들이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지만은 참 쉽지 않은 상태라고 봅니다. 저는 아직은 좀 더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예. 자, 백팔십 석에 가까운 의석을 가진 거대한 집권 여당이 제대로 된 주류 후보를 아직까지 내지 못하고 있는 현상, 과거에는 이런 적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후보는 유승민, 원희룡 외에 누가 있습니까? 홍준표 밖에 있죠. 안철수 밖에 있죠. 윤석열 밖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큰 소리만 떵떵 치고 있지만 사실상 이렇다 할 주류 후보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 십일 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제일 당, 제이 당에선 제대로 된 주류 후보가 아직까지 없다는 것, 이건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자, 두 번째, 중도층, 중도 유권자들의 파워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막강하다는 겁니다. 사월 이십삼일자 지금 언론 보도를 보면요. 어, 네 개, 사 개 언론기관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지금 이재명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 윤석열이 이십이 퍼센트, 이낙연이 팔 퍼센트인데, 에, 나머지 이제 아, 나는 아직 정할 후보가 없다. 무응답. 합쳐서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삼십일 퍼센트. 저는 이게 중도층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 등인 거죠, 압도적으로. 자, 지난 사월 칠일 서울시장, 이제 부산시장 선거도 어쨌습니까? 중도층의 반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 결국은 오세훈, 박형준 중도 후보가 다 당선됐지 않습니까? 압도적인 표차로. 자, 만약 내년 대선 때, 예, 촛불을 든 진보 유권자들이, 에, 특정 후보를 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로 태극기를 든 보수 유권자들이 특정 후보를 밀면 어떻게 됐습니까? 큰 도움이 될까요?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거에는 정말 보기 드문 정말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지금 대선 주자들이 전부 다 중도 성향 사람들입니다. 이낙연, 정세균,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유승민, 원희룡 전부 다 중도 성향 아닙니까? 김종인도 뭐 깃발을 든 중도 선두주자고요. 그러니까 대선 주자는 아니지만 이재명도 사실은 이제 사실 아주 중도 같은 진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홍준표 의원도 사실은 앞으로 본인이 뭐 온건 중도라고 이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도판이고 앞으로 중도 시대가 그냥 활짝 열린 겁니다. 중도 아닌 후보 중 유력한 후보가 지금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일 당 민주당, 제이 당 예, 국민의힘에서 좌파, 우파, 강경파들이 힘을 맥을 못 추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번에는 어, 제삼 지대 중도신당 빅텐트가 성사될 가능성이 과거 어느 때보다 높다는. 다만 과거의 제삼 지대는 중도가 보수나 진보를 빼고 따로 독립된 나홀로 중도였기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낮았다라고 봅니다. 이른바 안철수나 반기문 모델인데요. 이번에는 제삼 지대 보수와 진보가 함께 아울러서 가는 다 함께 중도일 경우에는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게 바로 이른바 마크롱 모델입니다. 마크롱이 이천십칠 년 오월에 이제 대선에 출마했을 때 말이죠. 그 일 년 전에 이제 신당을 만, 만들었습니다. 앙마르슈라는 이제 의석 하나도 없는 신당인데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었느냐. 좌파 정당인 사회당에 있는 주류 정치인들을 싹 흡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파 정당 공화당에 있는 유권자층들도 흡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십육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이제 지지로 압승을 거뒀거든요. 그래서 이번 제삼 지대 중도신당은, 어, 사실상 내용적으로 보면 기성정당과 제삼 지대가 힘을 합한 이른바 이 점 오 지대의 중도신당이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과거는 상당히 좀 차이가 있죠. 따로 가느냐하고 이번에는 함께 가느냐는 점에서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단계 시나리오를 받으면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첫 번째 일 단계 중도신당 시나리오는 자, 중도 다 모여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국민의힘 중도 세력, 윤석열, 안철수, 홍준표 다 모이고 거기에 심지어, 어, 상황 여하에 따라 정계개편 여하에 따라서 이재명이 까지도 참여할 수 있는 거다. 그리고 민주당 내에 있는, 어, 비주류나 중도에서 일부가 다 합할 수도 있다. 정말 거대한 그야말로, 어, 자이언트, 빅 제삼 지대 빅텐트가 형성이 되는 거죠. 특정인들을 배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김종인 이제 위원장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윤석열을 주도로 한, 어, 국민신당에 합한 그런 이제 중도신당 시나리오를 아마 염두에 둘 가능성이 높은데, 에, 모두가 중도는 다 함께 가는 겁니다.
두 번째 이제 이른바 제삼지대 중도 후보 단일화가 이래야 되는 거죠. 그게 여론조사 어떤 이제 방법을 모색을 해서요. 이렇게 갈 경우에 에, 이른바 대통합 효과도 어, 거둘 수 있고, 그 다음에 대선 자금이라든지 조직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해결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번에 안철수 오세훈의 단일화 모델을 확대 적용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삼 단계는 대선이 끝나고 나면 어, 대선 대통령이 되는 거고, 나머지 대선 주자들은 당정청에서 역할 분담을 하면 되는 겁니다. 마크롱이 이번 대통령이 되온 다음에 맨 처음 했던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사십 대 중반의 야당 국회의원을 총리, 수상을 시킨 겁니다. 엄청난 통합인 거죠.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파격적인 중도, 어, 정말 과감한 어떤 통합이 아니면, 어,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대선은, 어, 한마디로 극좌와 극우를 배제한, 어, 중도 시대에서, 어, 중도 대통령이 탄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게 이제 신당의, 에, 중도 신당에 나갈 방향이 아니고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이게 시대의 흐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감사합니다. 최진TV, 예, 변함없이, 예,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